누가복음 십팔 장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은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자의 복음이라고 불려지는데요. 우리에겐 큰형님으로 이해하는 것이 가장 쉽습니다. 그래서 초태생의 제물로 드려져서 그 이후에 나는 모든 자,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지는 은혜를 얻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불러내시고 율법의 매인 자들을 불러내셔서 완전히 새로운 길, 십자가의 길, 하나님의 나라를 제시하십니다. 열두 명의 제자를 선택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보여주기 위한 교회 공동체를 세우시는데요. 교회 공동체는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모임입니다. 이 교회 공동체는 십자가의 공동체, 선교 공동체, 사랑 공동체, 가족 공동체, 말씀 공동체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교회 공동체는 아벨의 때부터 세례 요한 직전에 사가랴까지 끊임없이 공격을 당했습니다. 우리 시대에 이 하나님 나라는 외식과 탐심으로 공격을 당하기 쉬운데요. 구약의 언어로는 불순종과 우상숭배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행위를 기반으로 나를, 나 스스로가 의롭다 생각하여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이것이 우리 안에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와 있습니다. 사단이 우리를 미혹하고 내가 판단하고 싶지도 않은데 우리의 이 더러운 죄성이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있는 우리를 스스로 발견하게 되죠. 이것은 사단의 속임수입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죄인됨을 인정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또한 우리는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 앞에 무엇도 기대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의로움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 어떠한 대가를 기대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종된 자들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제 보았던 비유의 말씀 중에 종이 하루 종일 일하고 저녁에 집에 돌아갔을 때 주인이 자기에게 저녁 밥상을 차려줄 것이라고 기대하는 종이 있다면 그는 매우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했다고, 뭐 수고했다고, 또 하나님의 일을 섬겼다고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기대한다면 우리는 무척 어리석은 종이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집에 가서 저녁 밥상을 차려야 되는 것이 종의 신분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고 하나님이 이 죄인을 불러내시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삼아 주셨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큰 기쁨입니다. 그래서 감사한 거죠. 그래서 이 외식과 탐심, 이건 우리 이제 마태복음의 언어로는 이제 기대와 비판, 이것을 없애야 됩니다. 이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이 되어지고요. 이것이 자기 부인이고 십자가에 자기를 못 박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우리의 삶에서 실천될 수 있는 부분이 용서와 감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 잘못하고 분명히 그릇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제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해서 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에게 경고합니다. 권면이라고 제가 표현드렸죠. 권면할 수 있습니다. 그 이 권면은 가족에 대하여서 갖는 그런 안타까움, 긍휼의 마음, 이런 마음을 동기로 하여서 하는 이제 사랑의 표현이 권면인 것이죠. 그 안에 이 사랑의 마음이 없다면 우리는 권면을 해서도 안 됩니다. 이것은 이 권위 있는 자들, 이 그 조직과 그리고 법에 의하여서 주어진 그 권위 있는 자들은 비판하거나 경고하거나 권면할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이 혹시 사랑의 마음이 없을지라도 그 주어진 권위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족 공동체 안에서 우리 교회의 지체들끼리는 그 마음에 진심 어린 사랑의 마음이 없다면 경고나 권면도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잘못하고 그릇된 사람에 대하여 용서하는 것뿐이죠. 용서를 하되 하루에 일곱 번까지, 베드로의 질문에 의하면 일흔 번에, 일곱 번에 일흔 번까지 용서하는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어, 우리의 이 기대의 마음을 없애는 것은 감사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용서와 감사가 이 비판과 기대를 없애는 우리의 적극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인가 일을 맡겨주셨을 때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뭘 기대하는 것이 아니고 이 일을 시켜주신 것에 대하여 지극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반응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죄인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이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반응, 이것이 우리의 행위로 나타난 것입니다. 이 행위는 하나님께 그 어떤 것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냥 감사의 표현인 거죠. 그래서 이, 이, 이 기대와 비판을 없애고 용서와 감사가 일어나는 곳에서 하나님 나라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이 뭐 극락이나 천당의 개념이 아니고 오늘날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누려야 될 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예, 성경에 너희에게 큰 상을 주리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큰 상, 이건 그 이제 마태복음의 그 표현이 자주 나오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큰 상이 있으니까 작은 상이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죠. 너희가 큰 상을 받으리라. 라는 이 뭔가 양의 개념으로, 그리고 높고 낮음의 개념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냥 상이 있고요, 큰 상이 있습니다. 그냥 상은 이 땅에서 우리가 수고하고 땀 흘린 것에 대한 대가로 받는 상이에요. 이거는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공부를 더 열심히 하면 좋은 성적을 받았을 때 상을 얻는 것처럼 그런 상이 있어요. 이것은 성경에 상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수고하고 땀 흘린 것에 대하여서 차등이 있는 상이에요. 이것은 성경에 예수님이 상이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더 큰 상은 뭐냐면 구원이에요. 구원. 다른 말로 하나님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 큰 사랑을, 상을 기대해야 돼요. 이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십팔 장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십팔 장에 두 개의 비유를 이야기하십니다. 이 비유를 이야기하시면서 아예 누구에게 비유를 하는지 아예 규정을 해 놓으셨어요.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예, 낙심하지 말라고 비유를 하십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이것은 멸시하는 자들에게 비유로 말씀하는 겁니다. 이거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이 비판과 기대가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멸시하는 자들은 비판하는 자들이고요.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기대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대를 하게 되면 낙심하게 됩니다. 기대를 했는데 이 기대가 채워지지 않았을 때에 낙심이 몰려오게 되죠. 제가 우리 성도님들한테 이 기대와 비판을 없애야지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종종 이렇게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아무것도 기대하지 말아야 됩니까? 라는 그런 질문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기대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은 우리의 행위를 기반으로 하여서 하나님께 무엇인가 기대하는 것을, 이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행위가 아닌 그냥 하나님께 기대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기도예요, 기도. 이 기도는 자녀된 자가 아버지께 그냥 구하는 거예요.
그냥 자격으로 가는 거예요. 자녀된 자격으로 가는 거지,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잘했기 때문에 주는 그런 기대로 하나님께 나가면 안 돼요. 이런 기대는 없어야 돼요. 하지만 자녀된 권세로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십오 절에서 십육, 십칠 절까지 어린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십육 절, 십칠 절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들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들이 부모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습니다. 그것은 어린아이들이 잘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어린아이들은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그냥 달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자격이 필요하지 않아요. 어떠한 공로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어리광을 부리면서 내가 어리광을 부리면 아버지가 용돈을 주시겠지 뭐 이런 계산을 하고 하는 게 아니라고 말이죠. 귀여움을 떠는 게 뭘 기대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아버지께 어머니께 그냥 떼쓰고 울고 하는 거예요. 그냥 아버지니까. 그래서 이 불의한 재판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불의한 재판관에게 과부가 와서 끊임없이 자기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합니다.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불의한 재판관, 이 과부의 소원을 들어주는데요. 이 과부에게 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귀찮아서 자꾸 오니까 그 원한을 풀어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좋은 아버지 하나님이 그 원한을 왜 풀어주지 않겠냐는 겁니다. 이 과부가 보여주는 메시지는 이 과부는 가난한 자입니다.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소외된 자입니다. 이 재판관은, 불의한 재판관은 이 과부에게 그 어떤 것도 뽑아낼 수 없습니다. 어떤 것도 얻어낼 수 없는 그런 무기력한 존재예요. 그런데 소원을 들어줬단 말이에요. 귀찮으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낙심하지 말라는 거죠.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그 어떠한 공로도 주님께 들이댈 수 없습니다. 우리의 그 어떠한 수고와 우리의 노력과 우리, 우리의 의로움이 하나님 앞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주님께 부르짖는 그 근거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격입니다. 아버지께 그냥 부르짖는 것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수님께서 팔 절 후반부에 보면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런 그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 그냥 부르짖는 기도 소리가 점점 줄어들게 된다는 것이죠. 지금 이미 한국 교회는 이 단순한 기도, 아버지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가 많이 쇠하여진 것 같습니다. 예전처럼 그렇게 단순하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죠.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소원을 들어주신다는 그런 마음이 사라졌어요. 우리는 이 기도할 시간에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되고, 기도할 시간에 조금 더 노력해야 되고, 기도할 시간에 조금 더 돈을 벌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더 갖고 있습니다. 기도가 아무런 능력이 없다고, 기도가 소용이 없다고 생각하는 시대를 어쩌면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시간이 없어서 피곤해서 바빠서 라고 기도 못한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고 복을 받는 가장 좋은 통로라는 것을 확신한다면 그 어떤 것보다도 이 기도의 시간을 우선순위에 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새벽에 새벽을 깨우신 우리 성도님들, 이 기도의 시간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가장 좋은 시간인 것을 확신하는 분들인 줄 믿습니다. 참 잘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어떠한 삶의 의로움이 아닌 자녀된 권세 가지고 이 새벽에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의 소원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자녀된 권세 가지고 주님께 나왔습니다. 끊임없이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억울함과 소원을 반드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나오는 것이 멸시하는 자들입니다. 멸시한다는 것이 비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인데 이거보다 조금 더 나쁜 표현입니다. 멸시는 아예 밑으로 깔아 뭉개버리는 거예요. 아예 하찮게 생각하고 상종을 하지 않는 비난, 정죄, 판단보다 더 심각한 표현이 멸시입니다. 이 멸시에 대하여서 묘사하기를 두 사람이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이죠. 근데 이 바리새인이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저는 이 다른 사람들 토색과 불의와 간음하는 사람들과 같지 않고 특별히 저 성전에 같이 올라온 세리와도 같지 않습니다. 저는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합니다. 라고 하면서 자기의 행위와 자기의 의로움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지요. 그러면서 이 기도의 내용으로 은근슬쩍 세리를 멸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토색과 불의와 간음한 사람들을 멸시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가장 어, 경건해 보이는 기도로 사람들을 멸시하고 있는 거죠.
반면에 세리는 하나님께 고개를 들 수도 없고 가슴을 치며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결론으로 이야기합니다. 둘 중에 누구의 기도가 올바른 기도냐? 어느 사람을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하시겠느냐? 예, 당연히 이 세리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행위가 아니라 어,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는 이 모습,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죠. 복음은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복음은 내가 죄인이고 나는 내 삶을 해결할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구원받을 수 있음을 고백하는 것. 그 첫 단계가 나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께 고개를 들 수도 없습니다. 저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근데 바리새인은 주님, 나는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했습니다. 나는 이런 죄도 짓지 않고 이렇게 거룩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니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이야기하는 이 바리새인. 우리가 이 새벽에 나올 때에 하나님 앞에 이 세리의 심정으로 나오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소망하며 그렇게 이 새벽을 깨우시는, 그래서 그 아버지 하나님 품 안에서 위로를 얻고 새 힘을 얻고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내시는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없습니다. 어린아이는 그 어떠한 공로도 그 아버지께 예, 들이대지 않습니다. 오직 자녀된 권세, 그냥 우리의 참 아버지, 좋으신 아버지니까 그냥 가서 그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것이죠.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그 품 안에서 그분의 그 풍성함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